저 잠깐만 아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싸우지 말자고 얘기한 건 아니고요.
네.
싸우는 방식에 대해서 조금 더 지혜롭게 하자는 말씀을 드린 거라는 거. 내부 투쟁에 대해서 예를 들면 뭐 지난번에 마지막 의총에서 그 상임위원장 때문에 문제가 많이 됐었어요. 그래서 예정보다 이제 그 본회의까지 한 40분 늦춰지면서 저희가 의총이 이제 길어졌는데, 뭐 아시는 분들은 좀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때 어떤 상임위원장이 현재 상임위원장을 결정하는 기준에 대해서 문제 제기하는 의견들 발언이 물론 다수였지만 그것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제가 했습니다. <laughs> 나와서 그렇지 않고 그 문제가 왜 그 잘못된 문제 제기인 것인지에 대해서 제가 또 의총에서 발언을 했어요. 그러니까 제가 지금 어떤 그 우리 안에서 문제적이라고 생각하는 의원들 자체와 싸우지 말자 이런 게 아닌데 싸우는 방식은 투쟁을 통해서 싸워나가는 방식을 고민하자. 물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언론이 우리한테 되게 완전히 뭐 일방적으로 이 윤석열의 이로운 민주당의 스피커들만 주로 많이 다뤄주고 있고 그래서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스피커가 별로 많지 않다라는 것도 인정합니다. 그렇지만 싸우는 방식이 싸움에 대해서 반대하는 게 아니고 싸움의 방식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이 생각해보자고 말씀드리는 거고 저 나름대로 또 나름대로 할 수 있는 걸 하고 있다는 거 또 얘기 드리겠습니다.